열두 달 중에서 제가 가장 좀 탑으로 뽑는 달이에요.
아, 그래요?
인덕이 조금 많아, 타고나기를.
네.
그래서 주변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꽤나 있어요.
음.
또 이분들도 어찌 보면 되게 역마살이 끼고 있는지라 되게 조금 바쁜 축에도 속하죠. 감춰놓은 고집이 있고 감춰놓은 욕심이 조금 있어. 자수성가가 조금 많아요. 그래서 내 장사, 내 사업을 하고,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시간 주제는 음력 오월생 분들의 타고난 복과 이천이십삼 년 운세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목소리 왜 이렇게 커? <laughs> 기분 좋은 일 있으세요?
아, 아, 아닙니다.
<laughs> 깜짝 놀랐어요.
하이, 하이, 하이텐션.
이제, 이제 이분들 오월생 분들은 이제 말달이죠.
네.
어, 이분들도 또 타고난 성향이라는 게 좀 있죠.
네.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열두 달 중에서 제가 가장 좀 탑으로 뽑는 달이에요.
아, 그래요?
어, 왜냐면 요분들한테 가장 우리가 살아가면서 좋은 게 인덕이잖아.
오. 네.
근데 오월생 분들이 인덕이 조금 많아, 타고나기를.
네.
그래서 주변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꽤나 있어요.
음.
오월생 분들이. 그걸로도 일단 오십 분 먹고 들어가죠.
네.
또 이분들도 어찌 보면 되게 역마살이 끼고 있는지라 되게 조금 바쁜 축에도 속하죠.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초년운이 조금 약해요. 어, 고생이 조금 많아라.
음.
어, 열심히 살아도 조금 제자리 걸음이 초년에는 좀 있을 수 있어.
네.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인덕이 많고 주변에 사람이 많으니까 처세술이 좋아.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내 체면을 조금 중요시한다.
네.
오월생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성향이 조금 있고, 대놓고 고집이 아니고 감춰놓은 고집이 있고 감춰놓은 욕심이 조금 있어.
음. 네.
속으로 이렇게 항상 언제쯤 내가 딱 하는 시점이 되면은 아, 이걸 내세워서 보내, 보여줘야지 하는 은근한 고집과 은근한 욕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죠.
네. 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오월생 분들은 자수성가가 조금 많아요. 그래서 내 장사, 내 사업을 하고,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죠.
음.
직업적인 경우는 승무원이라든지 뭐 관광 아니면 정치, 외교 언변이 좋으셔 이분들도. 그래서 뭐 변호사 요런 계열도 괜찮고, 배움이 좀 짧다 학업이 그러면 서비스 관련 업종도 굉장히 잘 맞아요.
음. 음. 음.
오월생 분들.
영업도 잘 맞나요?
그럼요. 어, 아까도 말했듯이 인덕이도 많고 처세술 뭐 체면도 좋으시고 하시니까 요런 관련된 일들 괜찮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질병이 조금 있습니다.
어.
평소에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 건데 심장 쪽이나 고혈압 쪽, 그다음에 호흡기 질환은 평생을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근데 이분들 이천이십삼 년의 운기를 조금 봤는데, 자, 내 자리가 바뀌어라는 형세가 조금 들어와요.
네.
어, 이건 변화수라고 보시면 되죠.
네.
자, 이동이 있으실 거고 이직이 있습니다. 과감하게 밀어붙이셔도 괜찮아요. 음, 여분들 같은 경우는 초반에 운이 조금은 다운될 수 있어요.
음.
더딜 수 있고 진행을 했는데 그만큼의 큰 덕을 못 봐. 그렇지만 하반기로 갈수록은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구월달, 시월달 접어들면 굉장히 좋으세요. 그러니까 하반기 운을 조금 보셔라. 그다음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문서운이 들어옵니다. 뭐 차를 산다든가 아니면 정말 이번에 뭐 분양이 됐다든지 요런 거에 문서를 잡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커요.
네. 음.
요분들이 조금만 조심하셔야 될 게 극적인 변화를 바라지 마세요. 한 방에 있잖아. 내가 이걸로 이번에 한 방으로 모든 걸 다 정리할게. 이런 극적인 뭐 하지 마시고 계획대로 움직여라.
어. 네. 음.
그러면 술술술 풀려나갈 것이다. 그래서 오월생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것만 조심하시고 어, 사업 확장도 나쁜 축은 아니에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확장해도 괜찮습니다.
네. 음.
그리고 조금은 조심해야 될 게 조금 바쁘신 한 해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내 몸 관리 좀 잘 하시는 게 좋아.
음.
갑작스럽게 쓰러질 수 있고 갑자기 내가 혈압은 있는데 굉장히 많이 올랐어.
네.
그러다 쓰러질 수 있는 이런 갑작스러운 병고가 들어오시거든. 그래서 오월생 분들 같은 경우는 바쁘시더라도 휴식을 조금 취해라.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좋으신 게 있죠. 물을 끼고 있으면 좋으세요.
물이요?
네. 뭐 장사를 하더라도 생수업, 물, 물에 관련된 거 있잖아.
어. 네.
어. 이런 쪽에 관련된 것도 좋고 이제 올 초 됐으니까 가까운 바닷가 가셔서 방생하시는 것도 좋아요. 쉬는 날 가까운 데 가셔서 우리 물고기 방생도 하시고 어, 힐링도 하시면 운기가 더 향상되겠죠.
이 집에 또 이제 물을 활용할 수 있는 인테리어 같은 것도 있을까요?
그쵸, 뭐 어항을 뭐 거실에다가 어항을 조금 놓으신다든가 아니면 내가 만약에 이건 진짜 팁인데 내가 정말 막 꿈자리가 사나워.
음. 네.
그리고 막 되게 악몽을 꿔. 되게 안 좋아. 그러면 우리 머리맡에 보면 협탁 항상 있으시잖아. 침대 보면 대부분에 그 협탁에다가 그냥 요만한 볼 있잖아요.
네.
투명한 볼, 유리 볼도 괜찮고 어두운 색깔만 아닌 요만한 그릇에다가 물을 한 삼분의 이 채우세요.
네네. 음.
그리고 꿈자리 사나울 때 그냥 옆에다 두고 주무셔도 괜찮아요. 한 뭐 삼 일에서 오 일, 길게는 칠 일까지 잠잘 때마다 번갈아서 바꿔서 이렇게 해주시면 굉장히 운기가 상승되시고 또 잠도 잘 오시고 안 좋은 것도 좀 걷어내는 효과가 크죠. 네, 오월생분들 이렇게 좋은 운기 있으실 것 같으니까 올해에도 많은 일들 형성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